부처님, 당신은 말씀하셨습니다. 나를 구성하는 모든 것은 실체가 없고 눈도 귀도 코도 맛도 냄새도 만지는 감각도 집착할 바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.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들리는 것이 진실은 아니며 지금 이 몸과 마음조차 머무를 수 없는 것이라면 나의 괴로움은 어디서 온 것인지 다시 바라보게 하소서. 집착에서 물러서면 사랑은 더 깊어지고 고요함은 더 오래 머무른다는 것을 마음으로 알게 하소서. 모든 것을 붙들지 않음으로써 진실로 자유롭기를 기도합니다. 나무아미타불.